언제부터였을까? 사람들보다 한 걸음 뒤에서 걷는 게 익숙해진 건 누가 불러주지도 않고 누가 기다려주지도 않는데 나는 늘 조금 뒤에서 걷고 있었다. 하지만 그 거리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나만 아는 나만의 속도로 조용히 살아내는 중이었으니까.
1화 같이 걷는 사람들. 장면 1. 산 입구 모임 시작 전. 등산 모임 사람들이 모여 인사하고 서로 안부를 나눈다. 환한 아침 햇살 아래 사람들은 삼삼오오 웃고 있다. 주인공은 그 뒤편 어딘가에서 조용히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본다.
함께 걷고 있는 건데 나는 늘 조금 뒤에 있다. 앞사람들의 말소리는 들리는데 내 말은 닿지 않을 거리. 걸음도 다르고 호흡도 다르고 마음은 더 멀다. 나도 같이 걷고 있다는 말이 어쩌면 틀린 말일지도 모르겠다.
장면 2. 산길을 오르는 모임 사람들. 사람들이 줄지어 산길을 오른다. 인기 많은 부부는 손을 잡고 걸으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다른 사람들도 그 옆에서 이야기를 나눈다. 주인공은 그들보다 조금 뒤에서 말없이 조용히 걷고 있다.
함께 걷고 있는 건데 나는 늘 조금 뒤에 있다. 앞사람들의 말소리는 들리는데 내 말은 닿지 않을 거리. 걸음도 다르고 호흡도 다르고 마음은 더 멀다. 나도 같이 걷고 있다는 말이 어쩌면 틀린 말일지도 모르겠다.
장면 3. 부부의 다정한 순간을 바라보는 주인공. 산길 한쪽에서 잠시 쉬는 시간. 남편이 아내의 배낭을 고쳐주고 물병을 여러 건네며 부드럽게 웃는다. 그 장면을 주인공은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
누군가를 챙기고 누군가에게 기대는 모습. 오래 보아도 낯설지 않은 장면이 오늘따라 왜 이리 낯설고 쓸쓸한 걸까? 나에게도 있었던 시간인데 이젠 너무 멀다. 그 다정함이 오늘은 유난히 부럽다.
장면 4. 주인공의 클로즈업. 하늘을 올려다본다. 나무가지 사이로 햇살이 스며든다. 주인공이 혼자 하늘을 바라본다. 그녀의 얼굴은 무표정과 고요함 사이에 있고 그 눈빛엔 오래 묻어둔 말들이 담겨 있다.
뒤에서 걷는 게 익숙해졌다.
누가 시킨 것도 원했던 것도 아닌데 어느 순간 그 자리가 나였다. 오늘은 그 익숙함이 조금 무겁게 느껴진다. 나도 누군가 옆에서 같이 걷자고 말해줬으면 했다.
2화 사라지는 자리. 장면 1. 단체 사진을 찍기 전 어색하게 서 있는 주인공. 모임 회원들이 하나, 둘, 셋 하며 단체 사진을 찍기 위해 자리를 잡는다. 인기 많은 부부는 가운데, 그 주변엔 웃는 사람들. 주인공은 가장 끝에 선다. 그녀는 카메라를 바라보며 어색하게 미소 짓는다.
사진을 찍는다는 건 함께 했다는 증거를 남기는 일이라지만 나는 늘 그 틈에서 자리를 찾지 못한다. 어디에서야 자연스러운지 몰라 조금 늦게 움직이고 결국 가장자리로 밀려난다. 그래도 어색하지 않은 척 그냥 웃는다. 지키고 있으니 함께 있는 거겠지.
장면이 사진 속 흐릿한 주인공의 얼굴. 단체 사진이 톡방에 올라온다. 주인공은 휴대폰 화면을 바라본다. 사람들 얼굴은 또렷한데 자신은 반쯤 가려져 있거나 초점이 나가 있다. 그녀는 손가락으로 확대해보다가 화면을 꺼버린다.
사진 속 나는 언제나 흐릿하다. 누군가의 어깨 너머 반쯤 가려진 얼굴. 초점은 다른 사람에게 맞춰져 있고 나는 그냥 있던 사람처럼 남는다. 카메라 앞에 서 있었지만 내 자리는 없었던 것 같다.
장면 3. 집에 돌아온 밤. 조용한 방안. 주인공이 등산복 차림으로 소파에 앉아 있다. 주변은 조용하고 벗어놓은 배낭이 옆에 놓여 있다. 휴대폰 화면에는 단체 사진과 대화가 계속 올라온다. 그녀는 알림을 가만히 내려보다가 잠시 숨을 고르고 화면을 끈다.
집은 언제나 조용하다. 조용한 게 익숙해서 이제는 외롭다고도 느껴지지 않지만 오늘은 소리 없는 이 공간이 유독 쓸쓸하다. 말 하나 하지 않았던 하루가 카메라와 톡방 속 웃음으로 정리되어 간다. 나는 그 속에 있었지만 어디에도 없었다.
장면 4. 창밖을 바라보는 주인공의 옆모습. 주인공이 방의 조명을 끄고 창문 앞에 서 있다. 창밖엔 흐릿한 가로등 불빛, 멀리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깔려 있다. 그녀는 팔짱을 끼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본다.
사람들 속에 있을 때보다 지금 혼자 있는 이 시간이 더 나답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데도 가끔은 누군가와 정말 단 한마디 나를 위한 말을 듣고 싶다. 오늘 잘 지냈어요? 그런 아주 짧은 문장이 내 하루를 덜 텅 비게 해줄지도 모르는데.
3화. 다정한 것의 무게. 장면 1. 공터에 앉아있는 부부와 멀찍이 바라보는 주인공. 등산 모임이 잠시 쉬어가는 시간. 공터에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고 중심에는 인기 많은 부부가 있다. 남편은 아내에게 물을 건네고 아내는 웃으며 받는다. 주인공은 조금 떨어진 바위 위에 혼자 앉아 조용히 그 장면을 바라본다.
누군가가 누군가를 챙겨주는 손길은 그렇게 자연스럽다. 말이 없어도 뚜껑을 먼저 열고 눈빛만으로 주고받는다. 부럽지 않다고 이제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가끔은 그런 다정함이 나를 너무 선명하게 흔든다.
장면이 남편이 아내의 땀을 닦아주는 장면. 남편이 조용히 손수건을 꺼내 아내의 목덜미에 닿은 땀을 닦아준다. 아내는 익숙하다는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주인공은 그 모습을 본다. 표정은 변하지 않지만 눈동자에 흔들림이 스친다.
저런 손길이 나에게도 있었지. 땀이 난다며 괜히 수건을 내밀던 사람. 그땐 귀찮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다정함이 이렇게 아프게 그립다. 그때의 나는 너무 많은 걸 당연하게 여겼다.
장면 3. 회상 장면. 젊은 시절의 부부 산행. 희미한 톤의 회상 장면. 젊은 시절 주인공이 웃으며 남편과 함께 산을 오르고 있다. 남편은 항상 한 발 앞에서 걸으며 뒤를 돌아보고 손을 내밀어주던 사람이다. 그 기억이 밝고 따뜻하게 펼쳐진다.
함께 걷는다는 건 발을 맞추는 게 아니라 마음을 맞추는 일이었지. 그걸 나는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야 깨달았다. 오래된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그 기억은 때로는 나를 살게 하지만 때로는 나를 무너지게 한다.
장면 4. 현재로 돌아와 주인공이 물병을 꼭 쥐고 있다. 회상이 끝나고 다시 현재.
주인공은 혼자 앉은 채 물병을 꼭 쥐고 있다. 손끝에 힘이 들어가 있고 표정은 담담하지만 어딘가 단단하게 굳어 있다. 부부는 여전히 다정하고 사람들은 웃고 있다. 하지만 주인공은 묵묵히 고개를 떨군다.
다정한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 그 다정함이 나에게 없다는 사실을 자꾸만 들이민다. 오늘은 그 따뜻함이 차갑게 느껴진다. 나는 지금 누군가의 온기보다 내 안의 빈 곳을 더 선명히 느끼고 있다.
장면 5. 주인공이 살짝 시선을 돌린다. 조용한 결심. 주인공은 조용히 시선을 돌려 하늘을 바라본다. 그녀의 눈빛엔 약간의 외로움과 미세한 결심이 섞여 있다. 배경은 나무가지 사이 햇살이 반짝인다. 그녀는 아주 작게 한숨을 쉬며 다시 걸어갈 준비를 한다.
누군가와 함께였던 기억은 이젠 따뜻한 상처가 되었다. 하지만 나 혼자 걷는 이 길도 그리 나쁘진 않다. 마음은 아직 따라오지 않지만 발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지금 이 거리, 이 고요, 어쩌면 나에게 꼭 맞는 걸지도 모른다. 여전히 혼자 걷는 길이지만 발끝에 조금씩 따뜻한 기운이 닿기 시작한다. 누구와 걷느냐보다 지금 내가 나를 데리고 가고 있다는 것, 그걸로도 충분한 하루. 조금 뒤에서 걷는 사람.